유형자산 취득원가 두 번째, 채권의 강제매입 보겠습니다. 채권의 강제매입 무슨 얘기냐? 자, 채권을 강제로 사야 된다는 얘기지. 유형자산 살 때. 자, 봅시다. 유형자산의 취득과 관련해서 불가피하게 채권을 매입하는 경우에 일반 당해 채권의 매입 금액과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 따라서 평가한 현재 가치와의 차액은 유형자산의 취득원가에 산입하래요. 특이한 얘기인데 무슨 얘기냐면 사회생활 좀 해보신 분은 아는데 나도 좀 본 적은 없어요. 집을 사거나 차를 살 때 반드시 어떤 채권을 하나 사야 됩니다. 채권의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본 적도 없어요. 왜냐하면 차를 사자마자 그 채권을 누군가가 사가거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나라가 반드시 필요한 어떤 거에다가 채권을 사. 근데 채권이라는 것의 의미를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 기간이 겁나게 길어. 10년, 20년이야. 그러니까 지금 제가 정확하게는 알지만 보통 승용차 한 대 사면 한 180만 원 정도의 채권을 사야 돼요. 그러니까 이자는 낮아. 만기는 겁나 길어. 누가 그걸 사겠냐. 근데 사야 되는데 강제로. 안 그러면 차를 안 파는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 그럼 이제 여기 지금 현재하고 조금 만기가 긴 것에 현재 가치로 환산을 하면 가격이 훨씬 떨어지겠죠. 응? 그래서 그것을 끝까지 갖고 있을 사람은 없으니까 내가 이 차를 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예를 들어볼게. 200만 원짜리 채권을 강제로 샀다. 근데 기간이 20년 있다가 200만 원을 받아요. 꼬박꼬박 이자가 나오긴 해. 예? 20년 있다가 200원 얼마짜리의 가치가 있겠어요? 이걸 현재 가치로 환산하니까 아, 이거 한 140만 원밖에 안 되는데요? 그렇게 하고 파는 거예요, 이제. 손해보고. 아니, 갖고 싶으면 끝까지 갖고 있어도 되는데 20년 동안 갖고 있다가 종이가 어디 있는지 사라져서 분실할 수도 있잖아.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차를 살 때 그 채권이 존재를 보지도 못해요. 나도 못 봤으니까. 그래, 이런 상황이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내가 지금 여기 200만 원짜리 채권을 사고 싶어서 산 건 아니잖아. 사라고 해주니까 법적으로 사라고 하니까 샀는데 곧바로 팔아버렸어. 그럼 얼마의 손해가 나는 거예요? 일단 60만 원의 손해가 나는 거죠. 그럼 이 손해 난 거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라는 얘기야. 어떻게 하라고요? 유형자산의 취득 원가에 산입하래요. 이 얘기 잘 읽어볼게요. 유형자산의 취득과 관련해서 불가피하게 어쩔 수 없이 산다니까 이거를. 사면 이 채권의 매입 금액이 얼마짜리였어요? 200만 원짜리였잖아. 이것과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평가한 현재 가치가, 일반 기업에서 평가한 현재 가치가 이거야. 20년 후에 받을 금액을 뭐 이자율 몇 프로인지 모르겠지만 환산해가지고 달달이 받을 이자까지 해서 원금과 해서 지금 현재 가치로 따진 거 이것과의 둘 간의 차이 60만 원은 취득원가에 산입해라 라는 얘기가 채권의 강제 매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이 집 살 때도 어떤 채권 하나 살 것이고, 그리고 바로 하니까 못 봤을 거야. 차도 마찬가지. 자, 차는 회사를 경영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차라는 건 살 수 있는 거니까. 자, 그래서 정리할게요. 매입 금액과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 의해서 평가한 현재 가치와의 차이, 이걸 계산하라고 하지는 않지. 예? 그래서 취득원가에 산입한다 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상한 게 아니고. 자, 예제 봅시다. 업무용 차량이 있는데 취득원가 100만 원짜리입니다. 이 차를 5개월 할부로 삽니다. 그러면 차만 사면 차량 운반구하고 미지급금 이렇게 처리하면 좋잖아. 그죠? 차량 운반구, 미지급금 이렇게 하면 돼. 근데 그렇게는 차를 못 산다니까. 채권을 사야 돼. 이 채권의 종이 액면 면상에 15만 원이라고 찍혀 있어요. 응? 그런데 이것의 지금 가치는 10만 원밖에 안 돼. 그러니까 이런 거지. 지금 액면에 15만 원이라고 종이 면상에 써 있지만 만기가 10년이고 이자율이 뭐 한 3% 돼가지고 지금 가치로 딱 이렇게 환산해 보니까 10만 원밖에 가치가 없는 거야. 안 사? 안 살 수 없다고 했지. 자, 그래서 요거를 사긴 사는데 곧바로 남이 사서 가져가 버리면 나한테 들어오지도 않고 나가면 이 차이가 얼마나 나죠? 5만 원이잖아요. 이 5만 원을 손해본 거를 여기다 붙이라는 거야. 근데 시험에서는 일단 취득했다. 이걸 뭘로 분류할래? 이 채권이죠. 유가증권이란 말이야. 단기 매매증권으로 분류하겠대. 그래서 취득을 하면 단기 매매증권 편에서 배웠잖아요. 단기 매매증권의 취득원가는 액면가액이 아니야. 공정가치야. 그래서 여기를 15로 적으면 안 되는 거야. 단기 매매증권에서 배웠잖아. 예? 그래서 여기를 10으로 적어야 돼. 그럼 5만 원이 붕 뜨지? 그래서 이 5만 원 어디로 하라고? 여기다 붙이라고 이렇게. 논리 이해하셨죠? 이상한 회계 처리가 아닌 거야. 단기 매매증권의 취득 원가는 공정가치입니다. 여기 현재 가치로 여기 적어야 돼요. 그럼 돈은 15만 원이나 줬잖아요. 안 맞잖아. 그럼 이걸 어디로 하고? 요 차를 사기 위해서 뭐 세금과 공과 수수료도 아니고 이 차를 취득하기 위해서 반드시 발생하는 거니까 자산의 원가에 가산하십시다라는 게 논리적으로 맞는 거예요. 자, 전체 흐름 중에서 자산의 원가는 이 자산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직접적으로 관련된 부대원가 모두 다 더하는 거잖아. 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어쩔 수 없이 저 차를 살려면 저 비용이 발생하는 거야. 그래서 자산 원가에 가산한다라는 얘기예요. 자, 유형자산의 취득원가 일괄 구입 보겠습니다. 일괄 구입, 뭐 한꺼번에 산다는 거지. 자, 이해 좀 볼게요. 자산을 일괄하여 취득하는 경우에 하나씩 하나씩 사면은 취득원가를 결정할 수 있는데 같이 산다는 얘기야. 따로 사면 안 돼? 이런 <laughs> 얘기지. 따로 살 수가 없어서 그래. 자, 여기가 땅이지. 토지가 있어요. 여기 건물 뭐 5층짜리 건물을 사고 싶어요.
땅만 살 수 있어요? 땅을 누가 땅만 파냐? 건물만 살 수 있어요? 아주택 살기에는 뭐 인간사 안 되는 일 없으니까 그렇게 할 수 없잖아 보통. 그래서 이거를 같이 사야 돼. 그러면 건물이라고 적고 토지라고 적어야 되는 이것을 건물값 얼마, 토지값 얼마 이렇게 해서 팔지 않잖아. 그냥 퉁쳐서 뭐 10억 이렇게 하잖아. 그래서 10억을 줬어요. 그래 10억으로 샀다 치자. 그러면 건물을 얼마라고 적고 토지를 얼마라고 적어야 되느냐를 지금 결정하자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산을 일괄해서 취득하는 경우에는 각 자산의 취득 원가는 어떻게? 상대적 공정가치에 따라서 안분해서 취득 원가를 산정합니다. 감정사들한테 지금 현재 땅의 시세가 얼마인지, 건물의 시세가 얼마인지 이렇게 해서 안분하라는 얘기야. 이해됐죠? 상대적 공정가치에 따라서 안분합니다. 자, 유형자산의 공정가치는 시장가격으로 하고 시가로 하겠지 당연히. 자, 다만 시가가 없다. 또는 유사한 자산의 현금 거래로부터 추정할 수 있는 실현 가능 가액이나 전문적 자격이 있는 평가인의 감정을 사용할 수도 있다. 시장 가격이 없다면 뭐 감정평가사의 감정을 받아가지고 할 수도 있다. 이런 뜻이에요. 중요한 거 아니니까. 중요한 거는 그냥 안분을 한다는 얘기지. 사례 봅시다. 자, 영업에 사용할 목적으로 건물과 토지를 150만 원에 일괄 구입합니다. 건물 얼마, 토지 얼마 이렇게 결정해서 사는 건 사람 별로 없잖아. 150에 샀어요. 건물을. 이렇게. 자, 취득 당시 건물의 공정가치는 80, 토지의 공정가치는 160짜리야. 그럼 이게 80과 160이면은 240만 원짜리잖아요. 가치가. 240인데 150에 싸게 샀네요. 우리한테 중요한 것은 공정가치가 아니고 저거를 얼마로 적어야 되냐. 건물 얼마, 토지 얼마. 퉁쳐서 샀는데 이렇게. 그죠? 현금은 150인데 뭐로 하라고? 8대 6으로 하라는 얘기야. 8대 16으로. 8, 16, 1대 2잖아. 예? 그 정도는 안분할 수 있겠죠? 150을 합쳐진 240분의 8, 240분의 16으로 하라는 얘기지. 표현이 좀 그렇다. 240분에 80만원, 240분에 160만원 이렇게 하라는 얘기야. 즉, 합치면 2대 1 정도 되니까. 그래서 50에 100, 100 이렇게 안분해서 적으래요. 자산을 일괄 취득하게 되면. 됐죠? 뭐 그다지 어려운 일은 아니지. 상식적으로 저렇게 할 수밖에 없잖아. 동시에 주고 샀으니까. 안 그러면 따로따로 결정을 해서 사면 좋은데. 됐네. 자, 유형자산 취득원가 구건물 철거 보겠습니다. 구건물 철거. 그러니까 여기 서 있는 내가 좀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이 지금 오래돼가지고 막 쓰러지기 직전인데 좀 철거한다는 얘기예요. 상황이 둘인데, 자, 기존 건물이 있는 토지를 자, 기존에 이 땅 위에 건물이 있는 이 토지를 구입을 합니다. 거의 이거 지금 거의 쓰러져서 맛이 갔는데 여기서 들어가 살려는 게 아니고 요거를 사. 그래가지고 여기를 쓸어버리고 새 건물을 짓고 싶어요. 잘 안 쓰러진대. 됐죠? 자, 여기, 어디야. 그래서 새 건물을 짓고 싶어. 자, 이런 경우는 토지와 건물을 일괄 구입한 게 아닙니다. 방금 전에 봤던 일괄 구입이 아니야. 왜? 이걸 살려고 한 게 아니잖아. 그래서 이때는 토지를 구입한 것이 되고 건물의 취득 원가는 없는 것으로 본다라는 얘기입니다. 됐죠? 철거한 후에 건물을 신축하는 경우라면 토지와 건물을 일괄 구입한 게 아니라 그냥 땅만 산 거라니까. 그래서 건물의 원가는 없다. 자, 그 다음에 이때 기존 건물의 철거와 관련된 비용, 여기 아까 여기 쓰러지는 건물을 철거시키는데 돈 들어갈 거 아니야. 그죠? 철거와 관련된 비용이 있다면 이거는 이 토지의 원가에 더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터는 과정에서 고철이 엄청 많이 나와서 이걸 내다 팔아서 돈을 받을 수 있어. 그럼 그건 또 뺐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때 기존 건물의 철거와 관련된 비용에서 철거와 관련된 비용은 원가에 더하는 거예요. 토지에. 철거된 건물의 부산물을 판매해서 수취한 금액을 뺀 거. 요거는 토지의 취득 원가에 포함시켜라 라는 얘기예요. 즉 이런 얘기잖아. 유형자산의 취득 원가 중에 저 자산을 취득한 목적, 장소, 상태에 이르게 하려면, 아니 쓰러져가는 건물 위에 집을 짓고 싶으면 이 건물을, 이 땅을 산 목적이 뭐예요? 여기다 집 짓고 싶으니까 그 상태까지 만들 때 들어간 돈이잖아, 이게 철거 비용. 근데 그럽시오? 내다 팔고 고철값을 받았네? 그건 빼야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려운 얘기가 아니라. 자, 반면에 이건 달라요. 이제 한편 건물을 신축하기 위해서 내 건물입니다. 내가 내 토지에 쓰러져가는 건물이 있는데, 예? 금 가가지고 요거를 철거하고, 예? 신축을 하고 싶어. 예? 새로 짓고 싶어 이렇게. 그때 이 철거 비용은 뭐냐? 그 건물의 장부 금액을 제거시키고, 이제 이 건물이잖아요. 이 건물이 없어지면서, 예? 건물이 없어지면서 토지의 원가에 더하는 게 아니라 이 건물이 사라졌잖아요. 마치 뭐 처분한 건 아니지만, 예? 처분했을 때 손해 나는 것처럼 비용으로 처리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보다 더 정확한 표현은 손상차손인데 우리 프로그램에서는 그냥 처분 손실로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철거 비용 그냥 비용 처리해라는 얘기예요. 비용. 그것만 다르다. 그러니까 자기가 쓰러져가는 건물을 쓸고 집 지려고 하면 땅밖에 안 산 거니까 그때 쓰는 비용은 토지에다 더하고, 내 땅에 건물이 있는데 이걸 쓰러뜨리고 새 집을 짓고 싶어. 그럼 이 쓰러뜨린 거는 이 건물이 일단 날아갔으니까 그 건물에 처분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손실로 보고 처분 비용으로 생각하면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됐죠?
사례를 이제 보면서 정리하시면 되겠죠. 자, 구입 즉시 철거하고 신사옥을 건설할 목적으로 기존 건물이 있는 토지를 150에 현금으로 취득했습니다. 그리고 철거 비용 들었네요. 그러면 일단 토지와 건물을 같이 산 게 아니라고 했죠. 토지를 산 거야. 그래서 토지가 150인데 거기다가 철거하는데 돈이 추가 들었으니까 여기다가 10을 더 더해주면 되겠다라는 얘기겠죠. 또 혹시 재수없게 그 부산물로 처분으로 인해서 돈이 50이 생겼다. 그럼 여기서는 50을 빼야 되겠지. 이제 50은 너무 세다. 5만 원이면 160에서 155로 이렇게 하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본사 건물을 두 번째 사례예요. 여기는 철거하고 새 건물 짓고 싶어. 남의 거 사서. 이거는 자기 건데 철거하고 싶어. 취득금액 80에 상각누계액 60이 붙어있는 이 건물이 있는데 요거를 쓸어버리고 새 집을 짓고 싶어요. 그런데 철거비가 5만 원이 들었습니다. 철거까지 감가상각 무시하고. 자, 건물을 쓰러뜨리는 거니까 나한테 잡혀있는 건물이 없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대변으로 건물을 빼고, 뭐냐? 잘못 눌렀다. 대변에 건물이 80이 날아가고 좌변에 감가상각 누계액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coughs> 아무것도 없으면 유형자산 처분 손실일 거예요. 원래 더 보다 정확한 명칭은 유형자산 손상 차손인데, 그런데 철거비가 들었잖아. 철거비가 좀 더 나갈 겁니다. 이제 나가고 그게 뭐가 된다? 여기 방금 봤던 처분 손실을 늘려라. 그게 곧 비용 처리하라는 얘기하고 똑같습니다. 방금 봤던 22, 25가 되는 거. 자, 그 다음에 증여받았다. 기타 무상으로 취득할 때 취득원가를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유형자산을 증여받거나 무상으로 취득한 경우에는 돈을 준 게 없으니까 이제 취득원가를 어떻게 할 거냐. 취득한 자산의 공정가치를 취득원가로 합니다. 취득한 자산에 돈 준 게 없는데 저걸 영원이라고 적을 수는 없잖아. 자, 이 경우에 자산의 상대 계정. 돈 준 게 없는데 여기다 공정가치로 자산을 적었어. 그럼 뭐라고 하냐? 자산 수증이익이라는 영업의 수익을 처리합니다. 사례 보겠습니다. 대주주로부터 공정가치 100만 원인 토지를 무상으로 증여받습니다. 그럼 토지겠죠. 근데 돈 준 게 하나도 없다. 그런데 이전 비용도 줬어요. 자, 자산은 소유권 이전하는데 자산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비용이죠. 그럼 자산을 원가에 더해야지. 그래서 토지는 100만 원에다가 자산 수증 이익일 텐데 이전 비용이 현금으로 나가니까 이 이전 비용은 여기다 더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현금이 2만 원 나가면 되겠네요. 이게 유형자산을 무상 취득했을 때의 회계처리입니다.
교환에 의한 취득 보겠습니다. 자, 이종 자산 간의 교환. 서로 다른 자산과 자산을 바꾼다는 얘기네요. 자, 다른 종류의 자산과 교환으로 취득하는 유형 자산의 취득 원가는 교환을 위해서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치로 측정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걸 쉽게 이해하시려면 우리가 자산을 이렇게 취득하는데 이제 금액을 뭘로 적어요? 보통 돈 나간 걸로 이렇게 적잖아요. 현금으로 이렇게. 이걸 이렇게 적을 거니까 여기 자산이 들어오는데 나가는 것도 자산이야. 그럼 저 자산의 취득원가는 뭐로 적을 거냐? 또 나가는 자산의 공정가치로 이렇게 적겠다 이런 뜻이에요. 똑같은 논리니까. 다만 교환을 위해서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치가 불확실한 경우, 즉 나가는 자산의 공정가치가 불확실하다 그러면 뭘로 적을 거냐? 취득한 저쪽 자산의 공정가치를 취득원가로 할 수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대원칙은 돈 준 것처럼 자산 나가는 거 이게 공정가치로 적고, 몰라? 그러면 이쪽 걸로. 예제 보겠습니다. 최대리는 기계장치가 있는데요. 취득원가 50에 상각누계액 30 붙어있고 이 자산의 공정가치가 25만원짜리입니다. 요거를 세연의 비품과 이종자산이죠. 교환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기계장치의 취득원가를 제거하고 그 다음에 반대쪽에 상각누계액 제거하면 자산이 다 날라갔죠. 그 다음에 들어오는 게 비품이잖아. 비품의 금액을 뭘로 적을 거냐? 나가는 자산의 공정가치로 적습니다. 25. 이해됐죠? 그 다음에 벌어진 차이는 이제 처분 이익으로 처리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기계장치 똑같은 기계장치인데 이번에는 비품의 공정가치가 있고 나가는 자산의 공정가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 나가는 거 똑같이 기계장치의 취득원가 상각 누계에 그리고 들어오는 것인데 나가는 애의 공정가치가 없으니까 들어오는 애의 공정가치로 적게 됩니다. 22. 그리고 양쪽의 차이를 채웁니다. 유형자산 처분이익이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동종자산 간의 교환 볼게요. 같은 자산끼리 바꾼다. 동일한 업종 내에서 유사한 용도로 사용되고 공정가치가 비슷한 동종자산과의 교환으로 취득한 유형자산의 취득원가는 교환을 위해서 나가는 자산의 장부금액으로 합니다. 장부금액. 나가는 자산의 공정가치가 아니라 장부금액. 장부금액이 뭔지 아시죠? 취득원가에서 상각누계액을 뺀 금액이 장부금액이야. 자, 사례 보겠습니다.
기계장치 취득원가 50에 상각누계액 30 붙어있고 공정가치가 25입니다. 그거를 세연의 기계장치와 교환합니다. 그러니까 동종자산이라는 얘기겠죠. 자, 나갈게요. 기계장치 취득원가 빼고 상각누계액 빼고, 그러면 취득원가에서 상각누계액을 뺀 게 뭐야? 이게 장부금액이잖아. 그럼 결국은 장부금액을 여기다 이렇게 적으라는 얘기 아니야? 그러니까 처분 이익이 생기겠니? 손실이 안 생기지. 처분 손익을 인식하지 말라. 이런 얘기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나가는 자산의 장부가액으로 적습니다. 취득 후의 원가 보겠습니다. 유형자산을 취득한 후의 원가. 취득한 후에, 자, 유형자산을 취득하고 또는 완성하게 되면 이제 영업활동에 써야 되겠죠. 그럼 취득 이후에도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을 해요. 기계장치를 사와서 돌리다 보면 고장이 날 수도 있고, 차를 사가지고 쓰다 보면 뭐 타이어를 교체할 때도 있고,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데, 그 수전 유지 비용 또는 뭐 개량 비용, 증설 비용, 재배치 비용 또는 이전 비용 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기계장치 여기 놨다가 다시 옮긴다든지. 자, 이때 지출된 비용이 유형자산의 인식 기준인 미래 경제적 효익의 유익 가능성이 매우 높다. 원가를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다. 이게 이제 유형자산을 인식하는 기준인데, 이 인식 기준을 충족했다. 그러면 자본적 지출로, 그렇지 않으면 기간 비용, 비용 처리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인식 기준, 미래 경제적 효익의 유익 가능성이 높고, 내가 이제 저기다 돈을 썼더니 어떤 경제적 효익을 많이 줄 것 같아. 그리고 그 들어간 돈이 금액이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다. 그러면 자본적 지출로, 그렇지 않으면 발생한 기간의 비용으로 처리하시라는 얘기예요. 자, 첫 번째 이제 자본적 지출부터 보겠습니다. 왜 자본적 지출이라고 이름을 지었는지 모르겠지만 표현이 좀 어려워요. 자, 자본적 지출이란 해당 자산으로부터 발생하는 미래 경제적 효익의 유입 가능성이 매우 높은 지출. 내가 돈을 썼더니, 처음에 샀죠? 그 자산에서 돈을 좀 썼더니 미래 경제적 효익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좋은 일이 더 좋게 된다는 얘기겠지. 많은 이제 기계장치에다가 예전은 따로 나올 건데 봅시다. 예를 들면 새로운 공정의 채택이나 기계 부품의 성능 개선을 통해서, 그러니까 공정을 새로운 공정을 채택하거나 기계 부품의 성능 개선을 통해서 돈을 썼어. 이제 성능 개선을 위해서. 그래가지고 그 기계의 생산 능력이 증대가 된다. 그러니까 하루에 10개 만들 것을 10개 만들 것을 뭐 15개 만든다든지, 또는 내용 연수가 연장이 된다. 5년밖에 못 쓸 기계인데 뭐 7년을 쓰게 됐다든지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상당한 원가가 절감된다. 예를 들면 하나 만드는데 100원 들어갔는데 90원밖에 안 든다든지, 또는 가격은 똑같지만 품질이 좋아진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자본적 지출로 처리합니다.
예? 생산력 증대, 내용연수 연장, 상당한 원가 절감, 품질 향상이 나오면 자본적 지출로 처리해라. 그게 뭔 뜻이냐 이제 알겠는데, 그러면 돈 나가면, 자, 자본적 지출이란 자본적 지출이 발생할 때는 그만큼 자산을 증가시키고 그 효익이 지속되는 기간 동안에 감가상각을 통해서 비용 처리하시래요. 즉 돈을 썼더니, 예? 경제적 효익이 증가했기 때문에 여기를 갑자기 바로 비용 처리하지 말고 그냥 여기 자산으로 만드는 얘기야. 그래가지고 원래 유형 자산은 여러 회계기간 동안 쓰니까 사자마자 비용 처리하는 게 아니죠. 그 경제적 효익이 줄어드는 만큼을 계산해서 감가상각 비로 처리하잖아. 얘도 마찬가지인 거야. 그래서 자산이 돈이 나가면 여기를 비용인 뭐 수선비 이런 걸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기계면 기계장치로 이렇게 다시 늘려놔 계속 또. 그래서 나중에 감가상각을 통해서 비용 처리하라는 게 자본적 지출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자산 처리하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왜 저거를 자본적 지출이라고 했는지는 나도 모르겠어요. 아주 오래전부터 저렇게 했으니까 그냥 자산적 지출 이렇게 하면 편하잖아. 아, 자산 처리. 예? 이해됐죠? 그 다음에 수익적 지출 봅시다. 이것도 이상하지? 수익적은 또 뭐냐? 수익적 지출이란 해당 자산으로부터 당초 예상됐던 성능 수준을 회복하거나, 그러니까 내가 이제 저 자산에다가 돈을 좀 들여서 뭔가 고쳤더니, 예? 생산력이 향상되는 것도 아니고 품질이 향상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성능이 쭉 떨어졌던 것이 원위치 성능이 이렇게 회복되는 수준. 예? 그런 걸 보고 이제 자산의 원상 회복이나 능률을 그대로 유지하는 정도의 지출을 우리는 수익적 지출이라고 합니다. 원상 회복. 그러니까 10개 만들다가 기계가 오래돼서 한 7개, 6개 떨어지다 돈 들었더니 다시 10개 정도 이렇게 간다는 거야. 그런 얘기. 그래서 예를 들면 공장 설비에 대한 유지보수나 수리를 위한 지출, 공장 설비에 대한 유지보수나 수리, 이것들은 당초 예상됐던 성능 수준을 향상하는 게 아니고 떨어진 성능을 이렇게 유지시켜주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는 이걸 보고 수익적 지출로 처리한다라는 얘기예요. 이걸 또 뭐로 수익적 지출로 했는지 모르겠어요. 이름을. 자, 수익적 지출이 발생하면 발생한 시점에 그냥 비용 처리하는 거예요. 돈 나가고 여기다가 수선비 이렇게 하라는 거야. 그럼 저거를 뭐로 수익이냐? 수선비가 수익은 아니잖아. 그냥 비용적 지출 이렇게 하면 편하잖아요. 근데 저걸 또 왜 저렇게 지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자본적 지출은 자산적 지출하면 좋겠고, 수익적 지출은 비용적 지출, 자산적 지출은 자산 처리, 비용적 지출은 비용 처리하면 되잖아. 그런 이름이 어렵게 좀 꼬여 있네요. 일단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어야 되니까 자본적 지출은 자산 처리, 수익적 지출은 비용 처리라고 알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예제 보겠습니다. 본사 건물의 일부를 개축을 합니다. 일부를 고친대요. 300만 원의 현금이 나갔는데 이 중에 200은 자본적 지출이고 100은 수익적 지출이다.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럼 이제 돈 나간 거 알겠죠? 현금 나가고 200은 자본적이니까 건물이라고 하라는 얘기고 100은 수익적이니까 수선비라고 하라는 얘기고, 어렵지 않죠?
자본적 지출과 수익적 지출의 예시를 볼게요. 이건 이제 법인세법 시행 규칙에서 나온 얘기고 객관식에 보이기 때문에 한 번만 살펴보면 됩니다. 이건 이제 자산 처리, 이건 비용 처리. 예시를 들고 있는 거야. 법인세법에서. 첫 번째, 본래의 용도를 변경하기 위한 개조. 본래 쓰던 용도를 바꾸기 위해서는 개조. 돈 많이 들겠지. 엘리베이터 또는 냉난방 장치를 설치했다. 뭐 건물이 4층짜리인데 엘리베이터 없었는데 거기다 엘리베이터를 달았거나 중앙 집중식 냉난방 장치를 달았거나 이렇게 에어컨 달았다는 게 아니야. 건물 전체를 관리하는 거. 그 다음에 빌딩에 있어서 피난시설을 설치했거나 재해 등으로 인해서 멸실, 훼손되어 본래의 용도로 이용 가치가 없는 그냥 망가졌다는 거지. 건물, 기계, 설비 등을 복구시켰다. 완전히 망친 거를 복구시켰다. 이런 거 다 자산 처리해라. 그 다음에 기타 개량, 확장, 증설 등 위 각호와 유사한 성질의 것이 있으면 자산 처리하십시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봐야 될 건 뭐 엘리베이터 정도? 피난시설? 뭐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얘들은 그냥 비용 처리하세요라고 하고 있는 게 있는데 얘를 봅시다. 건물 또는 벽에 도장, 페인트 칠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파손된 유리나 기와, 유리창 갈아 끼우는 거, 그 다음에 뭐 건물에 바람 불어서 기와가 날아가는데 갈아 끼우는 거. 그 다음에 기계에 소모된 부속품이나 부속품을 대체하거나 벨트를 대체하는 거. 뭐 기계에 벨트 들어가면 끊어지는 것은 자산 처리하지 마라 이런 얘기죠. 수선비. 그 다음에 자동차의 타이어의 대체, 이런 것도 수선비 처리하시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재해를 입은 자산에 대한 외장 복구, 도장, 똑같은 도장 나왔다. 유리의 삽입, 유리 끼우는 거. 뭐 흔히 봐도 이걸 했다고 해서 그 자산이 뭐 오래 더 많이 쓰게 되거나 뭐 가치가 올라가거나 이런 건 아니니까 가치는 큰 의미는 없지만, 그다음 기타 조업 가능한 상태의 유지 등 각호의 유사한 것들은 수익적 지출로. 그래서 잘 나오는 게 그냥 뭐 파손된 유리 이런 거 교체, 뭐 부속품 대체, 타이어 교체, 도장 뭐 이런 거라고 법인세법 시행 규칙에서 열거하고 있다라는 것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